프로들이 대부분 팔을 쓰면 골프가 망한다고 대부분 알려주잖아요. 하지만 골프에는 암스윙의 기술이 있어요. 내가 팔을 사용하더라도 이 팔을 이용해서 골프의 중요한 기술인 지연과 release, lagging과 힘을 풀어내는, 자, 늦추고 기다렸다가 힘을 쫙 풀어내는, 풀어내는 릴리즈를 내 팔을 이용해서 잘 할 수만 있다면, 음, 팔을 써도 공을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지연, 릴리즈. 음, 근데 이 팔은 단점이 날 컨디션에 따라서 굉장히, 음, 기복이 심합니다. 음, 팔을 써서 골프를 못 치는 건 아니지만, 음, 이렇게 치면 그날그날 샷감이 많이 달라. 그래서 우리는 인체의 큰 근육인, 음, 이제 body를 쓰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 그래서 arms and body together가 되는 거예요. 어. 가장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윙이, 자, 몸에 의해서 팔이 쓰여지는데, 어, 팔과 몸을 같이 쓰는 느낌으로. 어. 그래서 조금 기술이 되면 이렇게 브레이크 같은, 자, 지연시키고 몸을 탁 정지시키면 헤드가 빵 튕겨나가는 그 느낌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스윙하고 브레이크 빵. 음, 이건 arms and body가 되는 거예요. Arms and body, 팔과 몸이 같이. 그래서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치고 빵 치고 돈다. 어, 치돌프가 되는 거죠. 치돌프. 아니다. 돌고 나서 쳐라. 무조건 돌려라. 어, 프로님들이 계시죠? 어, 그 이론도 정확히, 어, 맞는 말입니다. 어, 자, 몸에 의해서 확 몸의 리드와, 어, body의 텐션에, 하체의 리드와 몸통의 텐션으로 딱 lagging을 만들고, 음, 몸의 회전과 지면 반력으로 힘을 풀어내는 릴리즈를 만드는 거죠. 이거 완전히 몸통 스윙인 거야, 이게. 음. 몸에 의해서 헤드가 가장 뒤늦게 딸려오면서 헤드의 원심력의 속성이 최대치로 공을 빡! 음, 이게 가장 끝판왕 기술이긴 합니다. 음. 근데 이렇게 한다고 공을 잘 치는 게 아니야. 이 몸통 스윙에만 집착하면 팔만 써서 트러블을 잘 극복해야 되는 상황이나, 음, 아니면 정말 방향이 중요해서 arms and body together로 공략해야 되는 상황을 잘 구분 못 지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오로지 드라이버 티샷 같은 경우나, 음, 그런 느낌의 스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디 스윙이 그래서 무조건 정답이 아니야. 음, 가장 어렵고 끝판왕 기술일 뿐이지 이게 골프의 정답인 것 마냥 착각을 하시지 마라, 이 말입니다. 자, 몸에 의해서 헤드가 가볍게 가장 뒤늦게 딸려온다. 꼬고 당기고 빵.